여러분, 집 구할 때 이런 적 있으신가요? 사진에서 봤을 때 너무 좋아 보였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네. 벽에 곰팡이가 피어 있거나 물을 틀었더니 녹물이 나오거나 심지어 보일러가 작동하지 않아서 한겨울에 얼어붙을 뻔한 적도 있을 겁니다. 와, 이런 상황 너무 당황스럽죠. 특히 계약이 끝난 후에 이런 문제를 발견하면 해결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실수를 반복합니다. 왜일까요? 그래도 매도하는 상태인데 괜찮겠지 라는 마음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괜찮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이 당했습니다. 오늘은 집 구할 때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집 상태 체크리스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월세를 구하던 내 집을 구하던 이것만 알면 하자 있는 집에 돈 낭비하는 일 막을 수 있습니다. 우선은 직접 방문은 필수입니다. 온라인 사진만 보고 결정하는 건 절대 안 돼요. 특히 월세 구하는 분들 중에서 집 안 가보는 분들 은근히 있거든요. 집 꼭 직접 방문해서 집 안 팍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제일 먼저 제가 들어갈 때 보는 건 천장이에요. 천장이나 벽면, 모서리에 누수 자국이나 균열 혹은 물이 샌 흔적이 있는지 꼭꼭 체크하십시오. 그 중에 제일 첫 번째가 곰팡이나 결로입니다. 일단 그거 보시면 어떻게 전 사람이 집을 썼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베란다 벽면, 창고, 화장실에 또 그놈의 곰팡이 흔적이나 냄새 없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십시오. 누수는 나중에 살면서 발견하면요, 주인집이 안 해줘요. 근데 나만 당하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하는 게요, 수도를 팍 틀어봐요. 물이 빵 하고 나오는지 아니면 뭔가 우럭우럭 하고 나오는지 녹물이 없는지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일러 확인해 봤는데 보일러가 돌고 나서 얼마 후에 뜨거운 물이 나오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화장실 물 한번 그냥 내려보셔야 돼요. 물 빨리 내려가고 물 빨리 차는지 진짜 중요합니다. 매수할 때는 도배나 장판은 오래되어서 교체가 필요한지, 특히 그 있잖아요, 도배에 덕지덕지 더 발라는지 뜯고 발라는지 이것도 중요합니다. 바닥도 중요합니다. 바닥 위에 덧발라는지 바닥을 드러내기만 하면 되는지, 이런 걸로 월세 들어가실 때 도배 장판 교체 요청하지 않아도 되는지 꼼꼼히 보세요. 말씀하신 거 도배 한번 눌러보면 금방 알거든요. 도배가 떴는지, 도배를 여러 겹 했는지, 장판을 바꿀 건지 장판을 바꿔줄 건지. 그리고 주변 환경도 놓치면 안 됩니다. 차량이 있다면 주차장이 되는지, 주차를 겹쳐서 주차하는지, 내가 희망하는 시간에 주차 꼭 할 수 있는지 꼭 알아보십시오. 추후에 일상이 너무 불편해질 수 있어요. 혼자 거주하신 여성분들 도어락 두 개인지, 앞에 문 있고 뒤에 문 또 있는지, 주인집에서 주인집 문 잠궈 놓는지, 주인집이 같이 사는지 이런 거 필히 확인하셔야 되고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마지막으로 법적사항은 필수로 확인해야 되는 거 아시죠? 주택이나 빌라의 경우에 건축물 대장 떼서 갖고 가셔서 부동산 소장님과 함께 당일 띈 건축물 대장으로 불법 증축이 있는지 아니면 대출이 얼마나 있는지, 내 돈의 원금을 얼마나 보증해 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 문제가 있다면 계약 전에 특약사항에 꼭 이를 명시하시고 원상 복구를 하던가 아니면은 보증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요즘 주인집 국세 체납도 있는지 꼭 확인하는 것도 아시죠? 그래서 부동산에 열두 시에 모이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꼭 열한 시 반 이쯤에 가셔서 부동산 공인중개사랑 확인해 보시는 게 필수입니다. 그거 물어보시는 게 여러분들의 권리예요. 집을 구하는 거는 단순히 계약서를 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앞으로 살 공간에 대해서 나도 책임이 있답니다. 작은 하자 무시하다가 나중에 해달라 그러면 주인집 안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불편하지만 조목조목 꼭 한다는 느낌을 꼭 이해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임대인도 임차인도 모두 알아야 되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단계씩 배워보자고요. 여러분의 안전한 자산, 현명한 선택을 위해 다양한 정보 준비할게요.